문제를 좀 풀기 위해서 우리가 조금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지식이 조금 있어요. 그 지식이 뭐냐면, 그 지식이 뭐냐면, 이 함수 그래프를 일단 여러분이 그릴 수 있느냐라는 거야. 알겠니? 어, 이게 있어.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뭐 이런 함수 있죠. 이런 함수. 이런 함수가 있고요. y는 이의 이의 x 마이너스 뭐 이런 함수가 있어. 이런 함수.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더하기로 되어 있는 함수가 있고 이렇게 빼기로 되어 있는 함수가 있어. 이거 이제 우리가 수원 할 때, 지수 할 때 이제 했던 건데, 두 개의 차이를 좀 먼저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라고 보면 어 <clears throat> 생각을 해봐. 그냥 이의 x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x를 말 그대로 더한 거잖아. 그치? 더한 거니까 여기다가 일, 얘도 무조건 뭐가 되죠, 얘들아? 양수가 되겠지. 얘도 무조건 뭐가 되겠어? 양수가 되겠지. x가 양, 영, 양수든 영이든 음수든 간에 무조건 얘도 양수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네 둘이를 더한 거는 어쨌든 간에 여기 하나짜리 얘보다는 뭐하고, 뭐 할 거야? 클 거야. 그치? 그리고 얘네 둘이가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이라는 거는 얼마냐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면 최소값은 얼마일까? 얘네 둘이 역수인 거 눈에 보이시죠? 그쵸? 그럼 두 개 역수야. 산술기 하면 얼마라는 거 바로 눈에 나와? 이라는 거 바로 눈에 나오지. 그치? 그래서 이 친구는 당연히 x가 영일 때 최소값 이를 갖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나, 여기를. 알겠니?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친구는, 자, 이거 에프엑스가 있다고 하면은 이거 우함수일 것 같아요? 우함수가 뭐지 얘들아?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어도 원래하고 똑같은 모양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렇게 될 것 같죠? 그럼 x자리에 마이너스 x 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x가 되고 얘는 x가 되니까 원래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여기 한쪽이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의 그래프의 모양이라는 거는 여기 봐봐. 여기다가 그냥 일, 이, 삼, 사 넣어보면은 얘는 그냥 지수함수잖아. 그치? 근데 여기다가 일, 이, 삼, 사 넣으면은 일일 때는 이분의 일 더해주는 거고, 이일 때는 사분의 일 더해주는 거고, 삼일 때는 팔분의 일 더해주는 거고, 그리고 뭐 그 이상이 된다면 굉장히 미비한 거를 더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y는 이의 x라는 지수함수와 큰 차이가 있겠어, 없겠어? 큰 차이가 없겠지. 뭐, 예, 영 점 아주 작은 값들 더해주는 거니까. 그치? 그리고 얘가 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이런 이차 함수 어떤 모양을 띠고 있는 이런 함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게 이해되시죠?
네.
자, 그 다음에 이 함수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려지냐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면, 이 함수 같은 경우는 아까하고 똑같아. 우리가 이제 뭐 그냥 함수를 예측할 때 x에다가 영일 때, 양수일 때, 음수일 때 한번 판단해보면 되잖아. 그치? 그럼 x가 영일 때면 당연히 얘 일이고 얘도 일이겠죠.
네.
그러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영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즉 여기를 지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알겠습니까? 그리고 x가 만약에 양, x가 양수면 뭐 일이라고 생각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이에서 이분의 일 빼는 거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면은 사에서 뭐 사분의 일 빼는 거고, 뭐 팔에서 팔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의 모양을 띄기는 띄는데 처음에는 조금 달라지겠지, 상황이. 처음에는 다 뺐으니까 여기서 시작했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식의 그래프 모양을 띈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어요? 자, 그러면 x가 음수일 때 어떻게 되냐? x가 음수라면 마이너스 일로 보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로 보면 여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니? 이분의 일 되는 거고 여기가 뭐가 되죠? 이가 되겠네. 그쵸? 얘는 사분의 일, 사 빼는 거고. 어, 여기가 아까 이일 때 이분의 일 빼고 사일 때 사분의 일 뺐잖아, 이쪽에서는. 근데 여기는 반대 개념이 되겠지?
네.
그러니까는 이런 식의 그래프의 모양이 뭐한다? 그려진다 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걸 첫 번째 좀 알아놓으셔야 돼. 알겠지? 그리고 여기 이제 숫자 이 대신에 무리수 이가 들어갔다 생각을 해보면 그냥 아, 이 그래프도 어떤 모양을? 이런 모양을 띠고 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계수가 지금 얘도 에이엑스고 마이너스 에이엑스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모양을 띈다라는 거는 바로 무슨 말이냐? 아, 원점 대칭인 함수의 그래프 형태를 띠고 있겠구나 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알 수가 있겠나? 있겠다. 그치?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좀 풀이 과정 쓴 거는 톡방으로 다 딱 섞어 보내줄게요. 첫 번째는 그래프를 좀 확인, 에프엑스, 어, 그래프를 좀 확인을 좀 했으면 좋겠어. 알겠지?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근데 여기는 이제 잘 봐야 될 게 뭐냐면 a가 얘들아 뭐니? 음수야. 그러니까 얘가 음수란 얘기야. 우리는 아까 뭐 에프엑스가 이에 뭐 x 빼기 이에 양수일 때 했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음수다. 그러면 요렇게 이런 생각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네.
그러면은 여기 양수일 때가 어떻게 되겠어? 양수, 양수일 때가 오히려 음수가 되고, 음수일 때가 뭐가 되겠어?
음, 음,
양수가 되고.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건데 얘가 뭐 했다는 거야? 방향 바꿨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네.
뭐 이 정도 충분히 우리가 뭐 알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아, 너는 요렇게 왔다가 여기에서 점 찍고 다시 요렇게 내려가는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네.
자, 이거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하자라고 했단 말이지. 그러면 역함수는 당연히 y equal 뭐가 되겠니, 얘들아? x에 대한 어떤 대칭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y equal x를 우리가 이렇게 선생님이 한번 그려보고요. 자, 이 친구를 갖다가 이거에 대해서 대칭하면 어떤 모양이, 어떤 모양이 그려지겠니? 이런 모양이 그려진다라는 거 알겠지?
네.
그쵸? 요렇게, 요렇게, 그치? 어, 그 다음에 이 친구를 갖다가 이거에 대칭하면 어떤 모양? 이런 모양이 그려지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 됐나요?
네.
어, 이 친구를 갖다가 이렇게 대칭, 이 친구를 갖다가 이렇게 대칭, 이렇게 대칭 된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겠어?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얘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좀 할 수가 있냐면, 여기 이제 검은색이 이 친구가 에프엑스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빨간색 얘가 지엑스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자연스럽게 교점이 몇 개가 생기는 거 확인할 수 있어? 세 개의 교점이 생기겠구나라는 거 자연적으로 알 수가 있고, 이 세 개의 교점은 느낌상 어떤 그래프가 지나가면 좋겠어? y는 마이너스 x가 지나가면은 좋겠구나 라는 것도 뭐 그냥 느낌적인 느낌상 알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어, 그래서 아, 여기 있는 이 친구는 뭐 영일 것이고, 얘는 뭐 누군지는 모르겠어. 얘도 누군지는 모르겠어. 알겠지? 근데 여기 있는 친구들이 모두 다 y equal 마이너스 x에 대해서 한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일 것이다 라는 걸 생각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우리가 이제 그거를 안다는 게 뭐가 주, 중요하냐면, 이거 한 x값만 내가 알아도 얘가 만약에 a라고 해봐. 그럼 당연히 얘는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리고 얘네 둘이가, 얘네가 다 점대칭 도형이기 때문에 여기가 그러면은 a였으면 얘는 마이너스 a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a가 되겠지. 그러니까 어떤 거 하나에 대한 정보만 내가 알아버리면 각각의 점들에서 모든 정보를 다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그래프에 대한 해석을 우리가 조금 했으면 좋겠다, 이 얘기입니다. 알겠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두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 어, 이 극한값을 한번 이제, 이 극한값이 지금 얘란 얘기잖아. 그쵸? 극한값이 얘니까 x equal 이제 b를 한번 내가 넣어볼 거야. 알겠지? 그러면 x equal b를 넣으면 얘가 영이 되겠죠. 맞죠? 얘가 영이야. 얘가 영이면 여기다도 그럼 b를 넣으면은, 즉 에프비 플러스 지비라는 친구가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
맞죠? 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F하고 G에다가 똑같은 이렇게 X값을 넣었을 때, 잘 보세요. 똑같은 X값을 넣었을 때 그거의 두 함수값의 합이 뭐란 얘기야? 영이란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뭐 얘가 만약에 양수라면 얘는 음수가 되든지, 얘가 음수면 얘가 양수가 되든지, 얘가 영이면 얘가 영 되든지 뭐 이런 케이스가 돼야 되겠지. 다른 케이스로는 될 수가 없잖아. 근데 여기 여러분이 그래프를 좀 해석하시면 똑같은 값에서 똑같은 부호를 가져요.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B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치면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야. 만약에 B가 음수라고 해서 여기다가 여기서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하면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야. 그러니까 이렇게 부호가 반대가 나오는 이러한 상황은 내가 찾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하려면 얘가 뭐 영분의 영꼴이 반드시 돼야 뭔가 극한값이 존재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얘가 반드시 영이 되기 위해서 이러한 그래프 상황에서는 누구밖에는 해결점이 없겠어?
영.
얘밖에는 해결점이 없다라고 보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네. 그럼 결론적으로 에프비가 바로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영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러면 에프비가 영이 되는 거, 그 다음에 지비도 영이 되는 거는 바로 B값이 얼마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는 아, 일단은 B라는 친구는 무조건 뭐가 되는구나? 영이 되는구나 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limit, 자, x가 영으로 갑니다. b로 가니까. 그 다음에 x분의, 자, 이 친구 에프엑스 더하기 자, gx 하고요. 여기다가는 그냥 영 집어넣어서 따로 빼버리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곱하기 하시고 여기다가 영 넣어버리면은 g 마이너스 이분의 삼 분의 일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게 바로 뭐가 되냐? 이 친구 이 에프 더블 prime 이분의 삼 하시고요. 마이너스 올려버리면 마이너스 사 에이 세제곱 플러스 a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 뭐 여기까지 오는 거 뭐 다 알아먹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 친구는 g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g가 지금 빨간색이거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뭐 어딘가에 있는 뭐 이런 값이겠지, 이렇게. 이게 얘는 양수, 그냥 어떤 값이야. 즉, 뭐 극한값 구할 때 있어서 뭐 그냥 상수니까 뭐 내가 뭐 일단 신경 쓸 필요는 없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 친구 극, 극, 극한값을 좀 구해주면 이거 뭐 그냥 로피탈 써버리면 되겠지. 로피탈 써버리면은 얘는 일 되는 거고, 결론적으로 f prime 영 더하기 g prime 뭐 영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f prime 영하고 g prime 영이고요. 곱하기 여기 있는 거 g 마이너스 이분의 삼 분의 일이 이제 이 친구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나는 일단은 이 친구를 내가 뭐 해봐야 되겠니? 구해봐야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f prime 영하고 g prime 영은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지금 얘네 둘이는 역함수잖아. 그렇지 얘들아. 역함수고 어, 역함수가 같은 x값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잖아. 그치? 그러면 두 역함수가 접선의 기울기는 여러분 뭐가 되는 거 혹시 알아요? 수직인 거 알아요?
뭐라고요?
수직. 이렇게.
아니, 그 전에.
그러니까 똑같은, 똑같은 그 역함수인데
네.
자, 이렇게 돼 있어. 하나가. 하나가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두 역함수죠?
네.
어. 자, 여기서의 이렇게 접선을 그리고 여기서의 접선을 이렇게 내가 그려.
네.
알겠지? 그러면 얘하고 얘는 무슨 관계죠? 기울기 값은 무슨 관계죠?
아, 네.
역수. 무슨 관계?
역,
역수. 알고 있죠?
네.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이라면 얘는 뭐가 되는 거니? 이분의 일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네.
그쵸? 그러면은 지금 g prime 제로하고 f prime 제로하고 g prime 제로는 둘이는 뭐야 얘들아?
역수.
역수 관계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나는 f prime 영 값만 구하면 g prime 영은 자연스럽게 뭐가 되겠어? 어, 역수가 되겠구나 라는 걸 내가 알 수가 있겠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f prime 영을 한번 구해보려고 f prime x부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f prime x 이거 미분하는 거잖아. 그치? 이런 거 미분은 우리가 뭐 여러 번 많이 해봐서 알잖아. 그쵸?
네.
일단은 이거 부호 바뀌고, 그쵸? 어, 이거 얘 덕분에 이거 부호 바뀌잖아. 그리고 그대로잖아. 그치?
네.
그리고 앞에 있는 거 한 번 더 이거 a 내려와야 되겠지? 그래서 a로 끄집어 내리면 이의 에이엑스제곱 빼기가 뭘로 바뀌는 거니? 더하기로 바뀌어서 이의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네.
자, double prime 갑니다. 자, double prime 하면 어떻게 되냐? a가 한 번 더 내려와야 되겠지?
네.
한 번 더 내려오니까 a 제곱이 될 것이고 이의 에이엑스 이거 바뀌니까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그쵸? 그러면 여기 있는 친구는 사실은 누굽니까? 에프엑스다 라는 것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지. 그치? 그래서 아, f double prime 같은 경우는 a제곱 곱하기 에프엑스다. 여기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 나는 f prime 영 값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영을 한번 넣어보면 뭐 얘 일이고 얘 일이겠다.
네.
그쵸? 그럼 이에이가 되겠네. 즉 얘는 이에이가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써보면 이에이 더하기 이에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역수관계라고 했으니까. 식을 좀 정리를 좀 합시다. 그냥 통분해 버릴게. 알겠지? 통분하면은 뭐가 되겠어?
이에이분의 이에이, 이에이 했으니까 사에이 뭐가 됩니까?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될 수가 있겠네. 얘가 이렇게 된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곱하기 한 번 더 써줄게요. 자, g 마이너스 이분의 삼분의 일은 자, 어, 여기 이제 이쪽을 좀 정리 한번 해보자. 이쪽 좀 정리 한번 해볼 건데 f 더블 prime의 이분의 삼인데 여기 f 더블 prime의 이분의 삼 얘를 이렇게 조금 해석해 볼 수 있을까? 선생님이 아까 double prime 뭘로 해석할 수 있다고 그랬어? a 제곱의 에프엑스로 해석할 수 있다고 했지? 그치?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아, 이 곱하기 a 제곱 f 이분의 삼 요렇게 풀 수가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그래서 얘를 그대로 적용을 시키면은 이에이 제곱 곱하기 f 이분의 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뭐 마이너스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오겠다. 자, 일단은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이제 약분이 되는 거거든. 정리 한번 해보면 a 하나 없애볼게요, 선생님이. A 하나 없애보면은 a 이렇게 없어지고요. 너 두 개가 되고요. 너 몇 개가 되니? 한 개가 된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지. 맞지? 음. 그렇게 되고 결론적으로 이, 이 이렇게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일만 남는다라고 보면 되겠네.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얘기야. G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F 이분의 뭐가 된다? 삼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 여기까지 되겠어요? 어. 그러면 이게 이제 뭔 소린가 봤더니 G 마이너스 G 마이너스 이분의 삼, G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게 어떤 어딘가 위치인가 있겠지, 그치?
네.
자, 이 그래프로 한번 와보세요.
네.
어. 지금 지엑스는 빨간색이야, 그치? 그러니까 빨간색에 어딘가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자리가 있어, 알겠니? 근데 이런 것도 항상 이 문제 풀 때는 우리는 선- 설명하다 보니까 아, 여기 있는 것도 설명하고 여기서 설명하고 하는데 항상 스토리는 어디야?
만나는
어, 막 여기에 항상 항상 접하고 만나고 아, 뭔가 이렇게 만나고 접해야 일이 생기지, 로맨스가 생기지, 그치? 어, 어쨌든 여기가 사실은 이제 아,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자리구나 라는 것만 내가 사실 빨리 알아버리면 게임 끝나는 거야, 그냥. 근데 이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coughs> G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만약에 여기라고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그러면 F 이분의 삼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럼 F 이분의 삼은 여기잖아, 그치? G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여기야, F는 여기야. 똑같은 이
네.
아, F는 여기네, 여기 하나입니다. 여기, 여기네, 여기. 그치?
네.
그럼 이거에 얘는 지금 여기고요. 얘는 지금 여기입니다. 똑같이 돼야 돼. 간격이 똑같아야 되니까. 그치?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부호를 간다고 하더라도 뭐 이, 이, 여기밖에 안 올라올 거 아니야.
네.
Y 값이.
네.
그러면 얘네 둘이가 같아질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얘네 둘이가 결론적으로 같아지려면 둘이가 뭐 하는 지점에서 만나는 지점이 바로 이분의 삼이라는 지점이 돼야 된다. 그 뜻을 말하는 거야.
네.
왜? 이 조건을, 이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니까. 됐어요? 어, 그러니까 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여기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여기잖아, 지금. 여기가, 그치? 그러면 에프 이분의 삼은 어디냐면은 똑같은 간격이니까 여기야, 여기, 그치? 그러니까 이 값이 되는 거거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딱 쳐줘봐. 그럼 정확하게 딱 올라갈 거 아니야. 그래서 두 개가 같아진다라는 걸 우리는 뭐 할 수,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 자, 그래서 다 했어, 이제. 어. 우리 이제 뭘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 여기 자리가, 이 자리가 좌표가 뭐가 되냐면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좌표가 뭐 할 것이다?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지. 힘들게 힘들게 돌아왔습니다. 끝났어요, 이제. 우리 뭐 구하는 거야, 얘들아? A 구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보면 되겠지. 대입을 한번 해보시면 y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친구는 이에 어, x에다가 이분의 삼 대입하는 거니까 이분의 삼 a 요렇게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a 요렇게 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결과가 바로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거든. 이것도 좀 막, 이렇게 막, 막 계산하려고 하지 말고 생각을 좀 해보면 돼. 얘네 둘이가 지금 역수관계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디서 어디를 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올 것 같아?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오겠죠?
네.
맞죠?
네.
아, 막 계산하면 돼요. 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어, 나는 복잡한 세상을 살고 싶다.
네.
그러면 돼요. 근데 좀 뻔한 거잖아, 그치? 어, 우리가 이제 더했을 때 뭐 이분의 오 나오고 삼분의 십 나오고 막 그랬던 거 기억나?
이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오 나왔잖아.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삼 더하기 삼분의, 그러니까 원래 거하고 역수를 더했을 때 이분의 오, 삼분의 십, 사분의 십칠, 오분의 이십육 뭐 이런 거 했었잖아. 그 마찬가지 이제 뭐야? 빼기값이야, 빼기값. 그치? 빼기값은 이에서 이분의 일 빼면 이분의 삼도 되겠지만 당연히 반대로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도 나올 것이고 삼에서 삼분의 일 빼면 삼분의 팔이지만 마이너스 삼분의 팔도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값들은 우리가 조금 기억을 해 놓으면 이제 이런 계산에서 뭐 하는 거야? 좀 빨리 가버리는 거야, 그냥. 됐습니까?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아, 여기 있는 친구가 뭐가 되면 되는 거니? 이에 이분의 삼 에이제곱, 얘가 바로 뭐 이분의 뭐가 되면 된다고? 일 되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우리 지금 누구 구하는 거냐면 A 구하는 거야. 자, A 구해야 되니까 당연히 이 친구 넘겨주면 되겠다. 그쵸? 이 친구 넘겨주면은 이분의 삼에이라는 친구가 이 넘어가니까 엘엔 이분의 일인데 뭐 이 정도로 가면 좋겠죠. 결론적으로 A라는 친구는 이분의 삼 넘어가니까 삼분의 이 마이너스 있네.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엘엔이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